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요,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입니다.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선이 평면에 포함된다, 평면 위에 있다 똑같은 얘기고요. 직선이 평면에 포함된다, 그 다음에 직선과 평면이 한 점에서 만난다, 그 다음에 직선과 평면이 평행하다, 평행하면 만나지 않는다, 뭐 이렇게 얘기하죠. 얘랑 얘는 만난다, 근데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다, 얘는 포함되어 있다, 무수히 많은 점이 생기겠죠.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다, 평행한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평면과 직선은 꼬인 위치가 있겠니? 없습니다. 평면과 직선은 꼬인 위치가 없습니다. 그냥 평행하는 거야. 직선이 이 평면 위에 이렇게 가도 평행이고요, 이렇게 가도 평행이고요. 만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직선과 평면은 끝이 없는 거다. 끝이 없는 직선, 끝이 없는 평면, 이렇게 표현하면 돼. 이것도 마찬가지로 풀 때 뭐 직육면체 같은 거 하나 그려놓고 풀면 조금 편하게 풀 수는 있습니다. 2번 직선과 평면의 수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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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교한다, 수직으로 만난다, 뭐 이런 걸 수직, 수직 표시는 똑같아. <laughs> 아우, 수직 표시 너무 볼 때마다 생각나는 거지만 수직 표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? 이거 만들 당시에는 사람들이 몰랐겠지, 그지? 몰랐으니까 이렇게 만들었겠지. 참고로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건 아니다. 오케이? 자, 이거 외국 사람이 만든 거야. 그리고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진 거라 지금하고는 시대가 다르니까 이 기호 계속 써야 되나 모르겠다. 난 참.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는 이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가 되겠죠? 예. 아이고, 이런 거 뭐 오래 할 필요 있니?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다음을 구하라. 다음을 구하라. 모서리 AB를 포함하면, 모서리 AB를 포함하니까 AB가 들어가는 면을 써주면 되잖아. 자, 어떻게? 면, AB, 이거 면이야. 면 AB, CD, 면 AB, FE, 그죠? FE. 또 있냐? 또 있어? 또 있어? 모서리 AB를 포함하는 거 없죠? 이렇게 두 개가 되겠네요. 모서리 AB에 평행하면, 모서리 AB에 평행하면 만나는 거 빼고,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평행이고 또 요것도 평행이죠. 그죠? 맞죠? 맞습니까? 맞아? 이해돼? 맞죠? 자, 만나는 거 아니야. 만나는 건 평행 아니야. 만나는 거 빼고 보는 거야. 그러면 면 밑에 있는 E, F, G, H, 그 다음에 면, 사발면, C, G, H, D, C, G, H, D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네요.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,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, 그럼 A에서 만나는 면, B에서 만나는 면, 이렇게 따로따로 A에서만 만나는 면 요 옆에 거, 그치? 면 A, E, H, D가 A에서 만나네요. 그죠? A에서만 만나네요. 그 다음 면 B에서만 만나는 거 B, F, G, C, F, G, C. 됐냐? 또 있어 없어? 또 없죠? 나머지는 A, B 두 점에서 만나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건 이렇게 두 개가 있겠습니다. 됐죠? 자, 체크 2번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다음을 구하여라. 면 ABC에 ABC에 포함되는 모서리. 어이구, AB, B, C, C, A죠. 그죠? 아, 모서리 A, B, B, C, C, A, C, A, A, C 똑같아. ABC, 면 ABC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A에서 만나는 거 AD, 그 다음에 B에서 만나는 거 B, BE, 그 다음에 C에서 만나는 거 CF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. 없죠? 이제 됐지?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 점이 하나만 들어가요. A, B, C 중에 하나만 들어가야죠. 이렇게. 그죠? 면 DEF와 평행한 모서리 DEF, DEF하고 평행한 모서리, 평행한 모서리 여기 위에 거 평행, 이 기둥이니까. 그죠? 평행한, 모서리, 평행한 면이 아니라 평행한 모서리. 면 DEF와 평행한 모서리 A, B, B, C, C. 아, 자, A, B, B, C, C, A가 되겠죠. 그죠? 위에 요거 됐죠? 그 다음에 면 BEFC와 B, B, E, F, C와 지우고 B, E, F, C 요거하고 요거하고 수직인 모서리, 수직으로 만나는 거 요거하고 수직으로 만나는 거 요거 두 개네요. 그죠? 그래서 AB, AB하고 DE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. 점 A와 면 DEF 사이의 거리는 직교하는 거리, 수선의 발이 D니까 요 길이 몇이야? 2cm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습니까? 됐죠? 됐지요? 자, 넘어갑시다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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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요거죠, 요거, 요거, 요거. 자, 미안. 자, 공간에서 직선. 다음 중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옳지 않은 거, 틀린 거 골라야 돼. BD는 BD 요거, 요거, 요거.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져 있는 거. 요 D. 요거는 면 ABCD에 포함되어 있죠. 그죠? 맞고요. 그 다음 BD와 평행한 면은 얘랑 평행한 면은 밑에 있는 거. 밑에 있는 거하고 또 있어 없어? 또 있어 없어? 없죠. 없죠. 그죠? 없죠. 하나야, 하나.
그 다음 면 BFHD, BFHD 요거 이 관통한 거, 이 안에 관통한 이 면 얘기하는 거야. 이 관통한 면 요거와 평행한 모서리, 평행한 모서리는 요거하고 요거 AE하고 CG 또 있냐 없냐? 없죠. 그죠? 이렇게 두 개야. 이렇게 2번, 3번이 틀렸네요. 면 F, 선분 FG는 선분 FG 요거 지우고 다시 할까? 선분 FG. 선분 FG는 면 ABFE, 면 ABFE, 면 ABFE 요거 면 ABFE 요 옆에 있는 면, 옆면 요거 얘기하는 거야. 이거와 수직이다. 맞죠? 여기 뭐야 이렇게 수직 표시할 수 있잖아. 그죠? 맞죠? 선분 FH, 선분 FH, 선분 FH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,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은 요거 F가 들어가는 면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H가 들어가는 거 요거, 그 다음에 요거. 그래서 4개 맞죠? 그래서 2번, 3번이 옳지 않은 거, 틀린 거 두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다음을 구하여라. 점 A와 면, 점 A와 면 EFGH, EFGH 이거 면 사이의 거리는 요거 높이, 여기 수직으로 만들 수 있는 거 5cm가 되겠네요. 점 B와 점 B와 점 B, 점 B, 점 B와 AEHD, AEHD, AEHD 사이의 거리는 요 길이가 이게 수선의 발이니까, 그죠? 몇 센치야 여기? 이거 3cm, 3cm, 3cm. 점 C와 ABFE, ABFE 요거 점 C하고 요거는 요 길이죠. 요 길이. 여기가 수직이니까 몇 cm? 7cm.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뭐 어렵지 않죠? 면을 찾아가는 게 조금 짜증나긴 하지만, 귀찮긴 하지만, 귀찮은 걸 이기지 못하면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알겠죠? 여러분 끝까지 잘 천천히 정확하게 풀이하도록 하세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